어, 올해도 금전이나 이런 것들이 힘들었던 것들이 대운이 들어왔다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아. 올해부터 시작이래요. 어, 올해부터 시작이니까 이 물꼬 잘 트고 나가면 내년엔 더 좋다라고 하십니다.
네네네.
내년엔 승승장구하겠다.
<laughs> 안녕하세요, 선생님.
<laughs> 안녕하세요. 지해신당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오랜만에 또 이렇게 찾아뵀는데, 네, 벌써 이제 또 본격적인 이제 하반기가 시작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곧 있으면 가을도 시작되고, 네, 이제 하반기가 시작이 되는데, 오늘 이야기해볼 주인공분들은 바로 호랑이띠 분들이십니다.
네. 네.
네, 본격적인 호랑이띠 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 일단 살아오시면서 올해 상반기까지 가장 좀 답답하거나 힘들었던 부분이 있었다면 어떤 부분이 좀 있었을까요?
어. 음. 음. 다 각자 각자 어떤 생활에 뭐 저기가 있겠지만 나이대별로도 물론 어려운 시기도 있었을 거고 굴곡도 있었을 거고 어, 안 풀리는 일 되게 많았을 거예요.
네. 네.
나는 이렇게 하고 있는데 가다 가다 가는 길이 막히고 힘들고 또 지금 시기가 엄청 어렵고 힘들잖아요. 누구나 지금 다 너무나 다 힘들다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도 이번에 이렇게 범띠분들이 보면 하반기 쪽으로, 그러니까 그 전에부터 뭔가 이렇게 풀릴 듯 풀릴 듯 한 것도 있었겠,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맞아요.
그 중에 물론 잘 나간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그 중에 또 나보다 더 못난 사람도 있었을 거란 말이에요.
네네네네.
앞으로 더 힘들 일도 있었을 거고.
네네네.
그리고 왜 하다가 가다가 막히는 일이 이렇게 있었을까? 그걸 되돌아보면 본인, 본인이 내가 어찌 했는지, 어, 어찌 살았는지 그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음, 네네네.
어, 그리고 지금도, 지금 현재도 아마 어, 엄청 어려운 사람이 되게 많을 거예요.
음,
지금 상황을 봤을 때 범띠분들이 어, 잘 저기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특히 남자분들이 아마 힘든 게 더 많았을 것 같아요.
네네네.
여자분보다는.
음, 네네네.
고통과 뭐 이런 것들도 남자분, 남자가 더 힘들었다고 저는 보이거든요. 여자는 그런데 그런대로 내가 물고도 넘어가고 어떤 것도 넘어가고 힘든 것도 버텼을 거란 말이죠.
음,
근데 남자분들은 내 어깨에 지고 있는 그 힘, 무게감 이런 것들 때문에 엄청 힘들었을 것 같아요.
네네네. 음,
어, 제가 느끼기에는.
음, 네네.
어, 그래서 어찌 보면 눈물로 지, 음, 울지는 못하지만 가슴으로 울어.
네네.
가슴으로 우는 그런 게 좀 있었을 것 같아요.
음,
어, 제가 느끼기에.
음, 알겠습니다.
음,
그럼 우리 호랑이띠 분들 어떻게 보면 상반기까지도 정말 잘 버텨주셨으니까 하반기 운세를 더 기대를 해주실 것 같아요.
음, 네네.
네, 본격적으로 알아볼 텐데 나이대별로 한번 이야기해볼까 해요.
네.
가장 먼저 이십 대 호랑이띠 분들부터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무인생.
네네.
무인생들은 이제 스물여덟이란 말이에요.
네네.
어찌 보면 이제 아주 애기의, 애기의 탈에서 조금 벗어나서, 어, 세상에 이제 어려운 것, 또 쓴맛, 단맛, 이것도 보셨을 거란 말이에요.
네네. 네네네.
그리고 제가 보기에는 사람들 때문에 배신, 사람 간에 믿었던 것이 나한테는 어, 힘든 자로 들어왔다라고 저는 보이거든요.
음, 네네네.
이분들을 보고 있으면 이 스물여덟 살 이분들은 사람을 너무 잘 믿어.
음,
그리고 기가 너무 얇아.
음,
어, 그러다 보니 어떤 말을 누가 해주면 거기에 혹 하고 넘어가다 보니까 본인이 힘든 상황을 되게 겪었다라고 저는 보이거든요.
음,
지금 현재도 이분들이 어, 작년, 재작년에 그 사, 오 년 정도까지 제가 보기에는 너무 어렵고 힘들고 너무 왔다고 보이거든요.
네네. 음, 네네네.
근데 이거 잘 버텼어요. 버텼고 이분들을 보고 있으면 하반기 쪽으로 갔을 때 어떤 문서, 바람, 어, 이동수 이런 게 지금 보이고 있거든요. 이제 조금씩 뭔가 울트르고 올라오는 시기가 보인다라고 하거든요. 잘 버텼다 소리가 들려요, 저는.
네네.
음, 정말 어떤 분들은 내 앞에 진짜 탁 거꾸라지는 그런 사람도 있었을 것 같아요.
음, 어, 네네네.
여기까지 목까지 차올라와서 어린 나이인데도 너무 힘들었다라고 말이 나오거든요. 어, 잘 버텼다라고 해요.
음,
근데 올해까지, 내년까지 잘 넘어가야 된다 소리가 들려요. 그러다 보면 서른하나, 서른 딱 이게 되면 그때서야 이제 아, 내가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걸 잘 버텼구나라는 거를 본인이 느낀다라고 하시거든요.
음, 네네. 음, 네네네.
그때까지만 잘 버텨줬으면 좋겠습니다. 이동수는 분명하게 들어와요. 이동수는 들어오니까 그 이동수 잘 잡아라 소리가 들립니다.
음,
그래서 사람을 믿더라도 한 발짝 한 발짝 두드리면서 갔으면 좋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은 그 다음에 이제 마흔 살 되신 호랑이띠 분들 하반기 운세 좀 어떨까요?
음. 음. 그래도 이십 대보다는 낫네요.
아, 이분들, 아, 아, 그래요?
음, 그래도 이십 대보다는 마흔 살 이분들은 그래도 병인생 이분들은 그래도 힘들었던 것이 뭔가가 움트렸다라고 하고 자리도 변동이 됐고 이동수도 좀 있는 것 같고 또 뭔가가 바뀌었다라고 저는 좀 보이거든요.
음, 네. 네네. 네네네.
어, 어떤 음, 내가 믿은 건지 뭐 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약간 변화가 들어왔다 소리가 저는 보여요.
음,
어, 사람들도 변화가 됐고 내가 직장을 옮긴 것도 같고 뭔가가 조금 바뀌는 느낌이 들어오거든요.
음, 네네네. 음, 네네네.
잘 버텼네. 음, 이 사람들이 아홉 수, 여덟, 이 고비 때 되게 힘들었다라고 저는 말이 나와요.
음,
힘들었을 것 같아요.
음, 네네네.
이 마, 이 올 때까지, 여기까지 오기까지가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근데 올해 이 조금씩 조금씩 지나가면서 마음이 조금 편해졌다? 어, 조금은 놓았다라고 저는 보이거든요.
음, 네네네.
음, 잘 버텼네요.
음,
눈물로 지은 사람도 많았고, 어, 인간의 풍파도 좀 있었던 것 같고 사람 간에도 조금 이렇게 분쟁 아닌 분쟁이 좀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어떤 소송인지 뭔지 이렇게 얽히고 설키고 하는 것도 좀 있었던 것 같거든요.
음. 음. 네네네.
그게 제가 보기에는 이제 구, 시월이 넘어가고 나면 조금은 변화가 된다는 소리가 들리니까 잘 견뎠으면 좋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마흔 살 호랑이띠 분들도 더 나은 하반기 보내실 수 있도록 화이팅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좋습니다.
음. 내년에 더 좋아요.
그 다음에는 이제 오십 대 우리 호랑이띠 분들의 운세 좀 어떨까요, 선생님?
음. 음, 갑인생.
네네.
이제 오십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글쎄, 이분들은 힘들었다, 물론 힘들었을 거예요. 힘든 것도 있었지만 지금은 그래도 내 안정권에 들어왔다라고 저는 보이거든요.
네네.
어, 힘든 거 버티고 힘든 거 넘어가고 사랑과 어떤 이런 것도 있었겠지만 그것 또한 잘 넘어갔다 저는 보여요.
음, 음, 네네.
어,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배신, 사람으로 인해서 어떤 이런 쓰고 하는 것들이 되게 많았을 것 같아요.
음, 네네네.
근데 이분들은 오히려, 오히려 어, 나한테는 지금이 더 나으지 않나라고 저는 보이거든요. 힘든 거 지나가면서부터 이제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고 이분들은 내가 하는 만큼 들어와요.
음,
내가 버는 만큼, 내가 움직이는 만큼 뭔가가 움직여지거든요.
음, 네네네.
그리고 이 사람들은 바삐바삐 움직이시는 분들이야. 그리고 이, 이분들, 이 범띠 분들을 보면 되게 성질이 곧아요. 그리고 막 급해요.
음, 네네네.
참지를 못해요. 그냥 욱욱 하는 게 있다 보니까 본인들이 음, 놓치는 것도 있을 거예요. 이런 것들 때문에 내가 손해 아닌 손해를 보는 것도 있다라고 하시거든.
음,
근데 그거 성기를 조금 누그러뜨렸으면 좋겠어요.
네네네. 음, 알겠습니다.
<laughs> 어, 조금만 누그러뜨렸으면 좋겠어. 너무 급해.
알겠습니다. 음, 그런 부분만 좀 보완을 하신다면 나머지 운계는 또 괜찮을까요?
음, 나쁘진 않아요. 그래도 작년, 재작년보다 훨씬 더 낮았다라고 저는 보이거든요.
음, 네네네.
어, 근데 마흔, 그러니까 오십, 셋, 넷 가면 더 낮은다 소리가 들려요.
음, 네네네.
그리고 어떤 변화도 있고 사람의 변화도 들어오는 것 같고 인간의 변화도 누군가가 들어오는 것 같거든요.
어, 네네네.
어, 바뀜자도 들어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잘 견디고 근데 이 년짜, 이 년짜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네.
음,
어, 사람 간에 뭔가가 움직여서 나한테 도움이 되는 이런 사람도 들어온다라고 하시거든요.
음, 네네.
그러니까 잘 가을이래.
네네네. 어, 그래요?
음, 가을이래. 가을에 가면 어떤 누군가가 좋은 사람이 들어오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음,
그 느- 들어오는 사람 소개일 수도 있고, 그 연인 간에 지금 불화가 있어서 흐트러지고 싸우고 이런 것들이 좀 있었을 거란 말이죠.
음,
그것 또한 가을쯤에 가면 조금은 더 누그러져서 나한테 편안하게 들어온다 소리가 들리니까 조금 견디시면 좋겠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좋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육십 대 호랑이띠 분들 운세 하반기에 좀 어떻게 바뀔까요?
음. 육십 대 임인생.
네. 네.
글쎄, 이분들은 이제 반 정도를 살았잖아요. 이십, 육십부터 시작이라고 하잖아요. 인생은 육십부터라고 하잖아요. 근데 육십이 아니야.
네네네.
지금 이분들은 어찌 보면 오십 대.
아, 진짜요?
어, 오십 대 활기를 찾았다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음,
왜냐면 물론 힘든 것도 있지만 지금 너무 일이 너무 많고 충만해. 어떤 뭔 것, 이 뭔 게 막 들어오는 일이 되게 많다라고 하시거든요.
음,
그동안에는 이 사람들도 되게 되게 힘들고 인간관계도 힘들고 사람간에도 힘들고 내가 해지고 뜯고 물어뜯고 하는 것도 되게 많았다고 하시거든요. 어, 물고 뜯고 하는 게 되게 많았다고 하는 게 보이는 것 같아요.
네네네.
근데 이분들이 올해부터는 그래도 잘 버텼어.
음,
잘 이겨냈어. 그 좋은 사람이 다 걸러졌다라고 저는 말이 나와요. 내가 좋은 사람, 이 사람은 버려야 될 사람, 이 사람은 내가 안고 가야 될 사람, 이렇게 사람 관리가 정리가 됐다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네요.
음,
어, 어느 정리가 딱 됐다, 됐다 소리가 들려.
음,
어, 인간관계가, 그러니까 믿었던 이런 것들보다는 인간관계가 하나씩 하나씩 정리, 정리가 됐다고 하는 게 맞을 것 같네요.
어, 네네네. 음,
어, 그동안에는 이 사람들은 이 사람도 챙겨야 되고 이 사람도 챙겨야 되고 누군가를 다 아우려야 되니까 이 어깨가 너무 무거웠다라고 하거든요.
오, 네네.
버거웠다라고 하시거든요. 근데 지금은 보면 그것 또한 하나씩 하나씩 정리가 됐다라고 말이 나와요.
네네네.
그러니까 버려야 될 사람 버리고 내가 치유해야 될 사람 치유하고 이런 게 지금 보이는 것 같거든요.
어,
잘 버텼네요.
네네네. 그렇네요.
음.
음, 알겠습니다.
내년엔 더 좋네. 어, 올해도 이런 금전이나 이런 것들이 힘들었던 것들이 대가, 대운이 들어왔다라고 하는 게 맞을 것 같아.
음,
올해부터 시작이래요.
음, 어, 네네네.
어, 올해부터 시작이니까 이 물꼬 잘 트고 나가면 내년엔 더 좋다라고 하십니다.
음, 알겠습니다.
음, 내년엔 승승장구하겠다.
<laughs> 알겠습니다.
음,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호랑이띠분들 전체적으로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운기가 굉장히 또 좋아지신 것 같네요.
음, 음. 네, 조금씩 나아지고 있어요. 왜냐면 이분들이 사, 오 년 전에까지는 너무 힘들었던 그 시기가 되게 많았다라고 하거든요.
음, 네네네.
어, 어떤 사람도 힘들었을 것 같고, 금전도 힘들었을 것 같고, 그리고 어떤 송사에 걸린 것도 있을 것 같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되게 많았다라고 하시거든요.
네네네.
근데 올해가, 올해 이제 이렇게 좀 돌아오면서 하반기가 흘러가면서부터 운기가 바뀐다 소리가 들려요.
음,
어, 바뀌니까 그 바뀐 물꼬를 잘 잡아라 그러셔.
음,
어. 근데 누군가가 선산을 건드렸나?
알겠습니다.
육십 대, 육십 대에 어떤 분, 그 조상에 뭐를 묘를 건드렸는지 뭐를 건드린 것 같아요.
네네. 음,
그래서 조금의 풍파는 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어, 그거는 좀 물어보고 어디 가, 있으시다고 하시면 좀 물어보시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음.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오늘 호랑이띠 분들 운세 같이 이야기 나눠보았고, 어떻게 보면은 당연히 이게 나이는 이제 같아도 운기는 자세한 운기는 다를 수가 있잖아요.
음. 음. 그쵸, 그쵸.
네네. 그래서 더 자세한 부분은 개인 상담을 통해서 알아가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선생님.
네. 네, 감사합니다.